안녕하세요. 씨비씨 충남방송 아나운서 정영지입니다. 푸른 뱀의 해, 청사년 새해를 맞아 특별한 인터뷰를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강문수 의원님 모시고 새해 인사 또 신년 계획까지 들어보겠습니다. 의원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예, 서산시의회 행정문화복지위원장 강문수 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작년 한 해를 돌아보시면 아, 이런 점은 좀 아쉬웠다, 그리고 이건 잘했다 하는 게 있으면 한 가지씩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제가 속해 있는 지역구가 지곡면과 대산읍입니다. 대산읍에서 추진해왔던 대죽리 주민 이주 계획과 관련된 부분이 당초 계획대로 완성되지는 못했습니다. 그 부분이 상당히 아쉽고요. 지곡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저들이 삼천 년 역사를 가지고 있으나 아직까지 정상적인 개발조차 시작되지 못한 점 아쉬움으로 남습니다.
그리고 잘한 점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잘한 부분은 운산리에 대한 광산 개발의 백지화, 전 주민들이, 대산에 있는 전 주민들 이십오 년간의 숙원 사업이기도 했습니다마는 그 부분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올 한 해는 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?
예, 그동안 시작했다가 완성되지 못한 대중리리, 대중리에 대한 이주 계획, 그 부분 올해는 마무리가 꼭 되어야 될 것 같고요. 안산공원의 정상적인 개발, 또 그동안 해왔던 삼길포 주차장 관련돼 있는 부분도 올해는 꼭 마무리해보고 싶습니다. 지곡과 관련돼 있는 부분도 체육관이나 공연장, 공원 여러 가지 그러한 사업들이 시작되는 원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 마지막으로 십팔만 서산 시민분들께 한 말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새해가 밝은 지 벌써 한 달이 다 되어 갑니다. 이번 설 연휴 동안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의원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고맙습니다.